지금 한 시 이십이 분. 여기 산성 입구 계곡 이쁘죠? 늘 시작하거나 끝내는 장소죠. 아까 한 시 사 분에 도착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다섯 시간 반 만에 에, 비교적 빠른 속도로 등산을 완료했고요. 바로 이 지점에서 쇼츠 영상도 이미 찍었는데 그걸 끝내려고 했는데 워낙 화창한 날씨에 삼각산이 보기가 좋아서 이걸 또 한번 다시 한번 또 영상으로 남겨놓기 위해서 에, 그렇습니다. 참 쾌청하니까 좋네요. 아침에 출발할 때하고 오전에는 특히 또 숲속에 있을 때는 흐렸는데 지금은 완전히 화창하게 됐습니다. 예, 백운대도 잘 보이고 만경대, 물론 이제 삼각산에서 인수봉은 지금 보이진 않지만 인수봉 대신에 노적봉, 예, 뭐 음, 노적봉까지 해서 삼각산이라고 하는 생각도 할 수 있죠. 고려시대 때는 이쪽에서 봤을 테니까 뭐 그랬다는 얘기도 있고 약간 좀 복잡한 얘기입니다만, 예, 예. 그러나 정말 마음 같아서는 다시 올라가고 싶네요. 저기 위에 그 아마 지금 좀 만경대 우회하는 길이 이제 어디 있을 텐데, 에, 음, 여기서는 잘 정확하게 잘 구별이 되질 않고요. 어, 육안으로는 잘 구별되지 않고요. 음, 대충 저기쯤일 것이다 라는 생각은 하는데요. 저기 바위가 다 끝나고 숲이 시작되는 부분 그쯤일 것 같은데요. 거기 에, 이렇게 해서 이, 여기만 봐도 잘 구분이 잘 안 됩니다. 음. 에, 원효암 위에도 지금 사람이 지금 있는 것 같습니다. 에. 아, 그 다음에 지금 백운대에 그 깃발이 보이는데요. 에, 거기 뭐 어마어마하게 지금 사람들이 많이 있을 테고, 조만간, 에, 백운대까지는 안 올라가더라도, 또 위문까지는 안 올라가더라도 저기 삼각산에 저, 어, 만경대 한 팔 부 구 부 능선을 걷는 저 길을, 에, 다시 걷고 싶습니다. 에, 참 화창하고 좋은 날씨네요. 예, 자, 예, 요 인수봉은 아니지만, 에, 삼각산의 주요 장면, 화창한 장면을 담는 것으로 해서 오늘 일정을 완전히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